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7월 1일 토요일 아침 인사 올립니다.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너의 웃는 모습은 항상 볼 수 있어 오늘도 행복합니다. 쫓기지 않아도 가는 시간은 멈출 수는 없어. 이렇게 만나는 것도 사람의 인연인데 빨리 가지 않아도 누가 말할 사람도 없어. 천천히 건강 삼아 오손도손 우리 함께 손잡고 산책하면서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삽시다. 시냇물을 만나거든 이 얘기 저 얘기 나누면 사연도 새겨놓고 참으려고 하지는 마소. 오늘부터 잘 웃고 나를 낮추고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삽시다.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나요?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